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우리 트롯맨 중에 새로운 인기 예능돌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예능돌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최근 박서진 씨가 예능돌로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일부러 웃겨서가 아니라 소박하고 순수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더 또 샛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름 아닌 미스터트롯 2 선 박지현입니다. 두 박씨가 새로운 예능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지현 씨는 나혼자산다. 박서진 씨는 살림하는 남자. 이 미스터트롯 2의 한 사람은 낙오자, 한 사람은 선이, 각기 다른 방송에서 예능돌로서 이름을 떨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름을 떨치는 것은 다름 아닌 순수, 솔직, 있는 그대로 꾸미지 않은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것 같습니다. 박지현 씨 노래 잘하고 정말 노력하고 춤 연습하고, 그 반면에 집안 살림은 많이 구겨져 있습니다. 딸기가 썩어져 있고 집안 정리가 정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안84가 옆에 있다. 괜찮아. 지연이는 천하통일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그까지 딸기 정도가 썩어 있는 것이 뭐의 문제냐. 기안84는 본인을 닮아있는 박지현 씨에 대해서 무한한 사랑과 공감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박지현을 기안 95라고 부릅니다. 기안 84, 그러니까 기안 95는 박지현을 뜻하는 그런 별칭이 됐습니다. 기안 84 누구죠? 2023년 MBC 연예 대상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이 자연에 순응하고 자연 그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기안 혼자 예능을 해서 태어난 김에 세계 일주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안이 어떤 사람인지 확실하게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이제 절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찐 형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행사철이기 때문에 박지현 씨가 바빠서 집안 정리도 못하고 집 청소를 못했죠. 들어와서 박지현 씨는 집안 청소보다 중요한 것은 콘서트나 행사에 가서 주전 멘트, 본인의 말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니까 끊임없이 앉아서 주전 멘트 연습을 하는 거죠. 자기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학습을 하고 있는 거죠. 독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 그 지역에 맞는 멘트를 준비해가는 이 모습, 그것이 지금 미스터 로또에서 박지현이 성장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예능감이 지금 뛰어오른 것은 바로 이런 노력의 결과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지현 씨는 지금 목포에서 올라와서 서울에 적응을 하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본인은 촌놈이기 때문에 삐까번쩍한 서울에 적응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향인 목포가 서울보다는 자기한테 더 좋고 안식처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밥도 대충 먹죠. 냉동칸에서 두었던 피자, 먹다 남은 피자, 치킨을 전기레인지에 돌리는데 그 전기레인지에 그냥 돌리면 그 피자가 딱딱해지는데 어쨌든 금방 데펴서 먹고 치킨도 또 살을 발라서 그 위에 토핑을 해서 맛있게 먹는, 다 나름대로의 살아가는 방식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을 버벅거리자 기안84가 지연 9호에게, 기안 95호에게 말하는 법을 좀 알려줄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안84가 말을 잘합니까? 그렇게 말을 번지르르하게 윤기나는 말은 하지 않지만 정콕을 찌르는, 마음에 있는 정콕을 찌르는 그 말은 또 사람을 자극하죠. 자극이 긍정적인 자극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본인이 본인에게 선물을 좀 했다 그럽니다. 요즘 바쁘게 지내니까 게임기를 샀다 그럽니다. 근데 박지현은 목포에서 게임 황제인 것 같습니다. 누구도 박지현을 이긴 사람이 없다 그럽니다. 그 손 놀리는 것이 1초에 10번 이상 손놀림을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외출을 합니다. 외출을 하기 위해서 꾸안꾸, 서울 사람들은 꾸민 것 같지만 안 꾸민 듯하게 보이는 그 꾸안꾸 패션을 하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옷을 입고 샤워를 하고 나서는 로션을 반병은 바르는 것 같습니다. 머리까지. 스케일이 큰 사람이에요. 박지현 씨는 스케일이 큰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천하통일을 할 사람이라고 기안84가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출을 하는데 따릉이를 타고 서울 이곳저곳을 직접 살펴보기 위해서 따릉이를 타고 합정동에서 여의도, 요즘 가장 hot place라고 불리는 여의도 현대백화점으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여의도에 있는 이 현대몰은 아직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서울 사람이라고 다 갈 곳 가보는 거는 아니죠. 서울도 하도 이제 바운더리가 커져가지고 다 가볼 수가 없어요. 서울의 규모가 그만큼 커져서. 그래서 어쨌든 현대백화점을 갔는데 그 현대백화점에 간 것도 본인의 필요한 물건을 사러 간 것이 아니라 사촌 형수가 아기를 낳았답니다. 그 사촌 형수에게 줄 선물을 사러 갔어요. 그런데 여자 옷을 사본 적이 없다는 것이 여기서 이제 또 드러나는 거죠. 뭘 골라야 될지 몰라서 형한테 전화를 한 대여섯 번을 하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모르고 색상도 어떤 게 좋은지 모르고 디자인도 어떤 게 적합한지 모르고, 그리고 또 형수하고는 서프라이즈를 해야 되니까 형하고만 계속 전화를 하면서 옷을 샀습니다. 그리고 립스틱까지 화사하게 기분 전환하라고 립스틱까지. 사실 립스틱을 선물하는 건 좀 위험하죠. 그건 굉장히 취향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도 마음이라도 고맙지 않겠습니까? 고마우니까 맞지 않아도 형수는 아마 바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강에 또 와서, 한강하면 뭡니까? 라면이죠. 근데 한강이 요새 너무너무 좋은 데이트 장소로 각광받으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박지현 씨는 사람 없는 곳으로 좀 자기만의 공간을 갖고 싶은 거죠. 많은 사람들을 또 틈으로 늘 공연 같은 거 하면은 팬들 틈으로 또 파고들어야 되니까 쉴 때는 오롯이 오롯이 좀 본인만의 공간을 갖고 싶은 것이죠. 여기저기 찾다가 여기저기 찾다 공간을 하나 찾아낸 것 같습니다. 자기가 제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찾아내서 머리에 입력해두고 가서 라면을 만들어 옵니다. 물론 그 라면을 만들 때도, 한강라면 만들 때도 처음 사용하는 기계니까 버벅거리긴 했습니다만 본인이 그 라면을 사게 된 것도 딱 라면을 먹으면 좋을 그런 장소를 찾았기 때문입니다. 다름 아닌 그 한강 다리 밑에 기둥, 한강 그 다리를 지키는 기둥을 세운 곳 뒤쪽, 바깥에서는 안 보이는 장소, 그리고 그 장소에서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것, 목포처럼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간지가 나는 그런 장소를 찾아서 가서 앉아서 라면을 먹으면서도 또 형수님하고 통화를 합니다. 형수가 아마 굉장히 박지현 씨를 많이 챙겼던가 봐요. 그 사촌 형수가. 형수하고 수다를 떨어요. 다정다감한 사람이죠. 박지현 씨도. 다정다감한 사람이죠. 그리고 엄마를 그렇게 젊은 나이에 도울 수 있다는 건 아무나 안 하죠. 못하죠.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기안84는 너 낚시도 좋아하고, 그렇죠. 목포에서는 낚시하는 게 뭐 특별한 일이 아니고 자연스러운 일일 거예요. 자연스러운 일상일 수 있어요. 낚시도 좋아하고 강아지도 좋아하고, 너 나랑 닮은 점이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친하게 지내자. 박지현은 자연인이다. 기안84는 더 자연인이다. 이 두 자연인끼리의 만남 역시 나 혼자 산다. 이게 또 다른 스타 탄생을 알리는 거 아닌가. 기안84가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스타가 됐듯이 박지현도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스타로 등극할 것 같습니다. 왜? 스타일 자체가 그러니까. 그것을 꾸미지 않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있는 그대로를 보여준다면 박지현이 나 혼자 산다의 제2의 기안 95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